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생얼로 누워서 시작을 합니다. 제 목소리 지금 좀 이상한데 제가 금요일, 토요일에는 괜찮았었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목이 되게 따가운 거예요. 이게 약간 오미크론이랑 그 증상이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하루 종일 집에 있었습니다. 자가검진 키트로만 오늘은 검사를 했고 이렇게 음성이 나왔습니다. 회사에서 이렇게 노트북을 퀵으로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은 재택근무를 할 예정입니다. 아, 네, 회계사님. 제가 오늘 집인데요. 비가 안 와요. 짠! 저는 기본 와플에 그 사과잼을 추가해서 샀어요. 예전에는 1,000원이면 먹었는데 요즘은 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2,400원이네요.
병원 바깥에.
No! God, please, no!